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랜만에 어, 문제 영상을 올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런 어, 문제 풀이 영상을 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영상은 어, 여러분들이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극한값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극한값은 뭐 특별한 제약이 없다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피탈 정리를 어, 쓰면 되겠죠. 로피탈 정리의 전제를 만족하는 경우에는 로피탈 정리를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도 어, 보면 여러분들 알겠습니다만 로피탈 정리를 이용해서 어, 해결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번 보면 x가 마이너스 일에 가까이 가면 분모가 제로에 가까이 가고요. 분자도 x의 n승 플러스 x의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승, 물론 이 n은 여기서 어, 자연수 이와 같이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자도 어, 지수가 그저 마이너스를 주고 생각하면 하나 차이기 때문에 두 개 더하면 제로가 돼서 어, 결국 무한소 제로분의 무한소 제로 형태가 되어서 부정형 로피탈 정리를 따라서 쓸 수가 있네요. 그죠? 네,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에, 풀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주어진 식을 우리가 이제 정, 에, 계산하면 되겠죠. 로피탈 정리를 어, 적용하기 앞서 이 식을 어, 이 식을 우리는 음, 좀 간단하게 정리할 필요 있죠. 그죠? 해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X가 마이너스 일에 가까이 갈 때 분모 분자 x로 곱해버리면은 그죠? 어, x 플러스 일이고요. X의 n 플러스 일승 플러스 x의 마이너스 n승 이와 같이 되죠. 이제 이, 이 식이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 여기서 로피탈 정리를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하면 limit x가 마이너스 일에 가까이 갈 때 분모를 미분하면은 일이 될 것이고 어, 분자를 미분하면은 n 플러스 일 x의 n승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n x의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되겠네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기다 이제 x가 마이너스 일에 가까이 가면, 따라서 이 경우에는 바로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하면 어, 여기서는 음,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의 n승 이와 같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n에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승. 자, 이렇게 되는데 이게 마이너스 일승은 마이너스 일의 요 지수 승이기 때문에 우리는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의 n승, 그죠? 요 하면은 마이너스 하나를 이렇게 보내면은 플러스 n이 되고요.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이것은 마이너스 일의 n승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일의 n승 이와 같이 해주면 되죠. 그죠? 해서 마이너스 일이 공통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로 일로 일의 n승으로 묶어내면은 n 플러스 일하고 n 이렇게 되니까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일 n승에다가 이엔 플러스 일 이와 같이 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주어진 문제의 극한값은 이와 같이 쓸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어, 생각했습니까? 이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면 되겠죠. 또 조금 어, 다른 방법으로 우리는 여기서 먼저 분자 분모를 정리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정리하지 않고 이, 이 자체로 분자 분모 어, x에 관해서 어, 미분해도 되죠. 어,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어, 이 식을 어, 그대로 두고 에, 로피탈 정리를 적용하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 이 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 한번 예, 문제를 풀어보기 바랍니다. 예, 오늘 영상은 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문제로 어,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